안녕하십니까. 제나라의 명장인 전단이 기원전 이백육십구 년에 조나라에서 명장 조사와 설전을 벌였습니다. 당시 전단은 조사에게 장군께서는 전쟁에 지나치게 많은 병력을 동원하여 농사를 지을 장정들이 부족합니다. 옛날에 제왕들은 삼만의 병력만으로도 각 제후들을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사는 당신은 병법을 모르고 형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는구려. 오나라의 명검인 간장검은 소나 말을 토막내고 구리그릇을 자를 수 있지만 기둥에다가 부딪히면 세동강이 나고 바위에다 내려치면 백조각으로 박살이 나고 마는데 지금 삼만의 군대로 강한 나라의 군대와 맞선다면은 그것은 칼로 기둥과 바위를 내려치는 것과 같소. 옛날에는 수많은 작은 나라로 나뉘어져 있어서 삼만의 병력으로 충분했소. 그러나 지금은 일곱 개의 강국만이 남아있어서 그들은 각각 수십만의 병력을 동원할 수 있소. 지금은 둘레가 천장이 넘고 인구도 일만 호가 넘는 큰 성들이 많소. 그런 상황에서 삼만의 병력으로는 그 큰 성의 한 구퉁이도 제대로 포위하기 어렵고 야전을 치르기에도 역부족이요. 하고 반박하였습니다. 전단은 이간계를 써서 연나라의 혜왕으로 하여금 명장인 아기를 사임시키고 그의 후임으로 들어온 기겁장군을 화우지계, 그러니까 솥불에다가 칼을 매달고 속꼬리에다 불을 붙여가지고 공격하는 그런 작전을 써서 결국 연나라군을 패배시키고 망해가던 제나라를 부활시켰던 명장입니다. 한편 조사는 기원전 이백칠십 년에 염파 장군마저도 승리하기 어렵다던 아려 전투에서 진나라를 상대로 대승을 거두었던 그런 명장입니다. 그래서 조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진나라는 감히 조나라를 침범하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명장이었죠. 전단과 조사는 둘 다 대단한 공적을 세운 뛰어난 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대는 변화합니다. 상황이 변하면은 대책도 변화합니다. 한 가지 방식만 고집하기보다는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